네, 여기 지금 아랍어, 영어, 히브리어, 예, 예수님 수태고지에 왔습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와.
طيب.
와. 네, 오, 이게 예수님 수태고지입니다. 예, 다 나눠줬어요. 자, 천사가 마리아에 나타나서 잉태 소식 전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천사가 이게, 아, 자, 이거 무슨 조각 무슨 의미가 있겠죠. 와, 진짜 웅장하다. 웅장하고, 와, 한번 볼게요. 와, 잘 왔다. 진짜 웅장합니다. 아마 이게 중근동에서 제일 큰 그, 예, 카톨릭 그 건물로 알고 있어요. 아, 예, 이거가. 아, 이거네. 예. 지금 여기가 여기고요. 들어가면 이제 요렇고 건물이 이렇게 크다. 와. 아, 요셉. 아, 이 요셉 교회가 여기네. 예. 예수님의 아버지가 목수였잖아요. 예, 목수 일을 하셨던 곳에 교회를 세웠고, 여기서 예수님이 이제 어린 시절 보냈죠. 여기는 마리아의, 마리아가 수태고지 천사에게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들은 장소고, 예수님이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곳은 여기입니다. 예. 요셉이 목수 일을 하, 하면서 예, 살았던 예수님과 함께 가면 동굴이 있습니다. 여기도 동굴 있고, 예. 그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은 동굴 있고, 예수님 사셨던 동굴 있고, 예, 이것도 관광객인 것 같다. 자, 여기 보면 지금 마리아, 이, 이 카톨릭이죠. 이게 카톨릭이니까 이제 교황도 보이고, 예, 교황인지 뭔지 보이고, 이거 각 나라, 각 나라로 해도 우리나라 있을 거야. 이제 각 나라로 돼 있거든. 이, 이집트네. 인도, 인디아, 예, 라오스, 야, 라오스 아시, 지금 각 나라가 다 있습니다. 각 나라가. 각 나라, 세르비아가, 이탈리아, 이탈리아 선교가죠. 스페인. 와, 이거 봐봐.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진짜 웅장하다. 와, 이거는 China네, China. China입니다. China고, 오, 모로코인가? 와, 우리나라가 여기 있다는데, 이 스페인이가, 스페인, 폴란드네, 폴란드. 코리아, 코리아. 평화의 모후여, 하레 하나이다. 야, 하레 하나이다. 와, 와, 코리아입니다. Korea. Korea. 우리도 그래. 여기서 어디서 We are from South Korea 막 코리아거든. 막 다 좋아해 지금. 다 좋아하고. 음. 예, 이번에 이 안에 이 동굴에서 이제 수태 고지를 받았던 거예요. 저, 간 김에 저까지 보겠습니다. 와, 지금 와, 그 아브라함의 무덤처럼 굉장히 크고, 이거 보세요 지금.
오, 장난이 아니다. 이 타일랜드, 태국, 태국에서, 태국에서도 지금 마리아하고 지금, 와, 지금 뭐 각 나라에서 지금 막, 오, 와, 이렇습니다. 오, 이건 또 밑으로 내려가네. 네, 오,
예수님을 지우기 위해 가지고 아 성모 마리아.
마리아로 그냥 여기 뭐 동상이 있고, 네. 이게, 아, 이게 갈리가, 이게 마크가, 이게 갈리가 가톨릭인데, 음, 자, 청동문에다가 그냥 이렇게 조각을 해버렸네. 모자이크가 있고, 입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입구로. 네. 오, 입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큰, 이게 중근동에서 제일 큰 카톨릭 건물이래요. 예. 웅장합니다, 웅장. 예. 와볼만 합니다. 나사렛 친절하고 좋아요. 지금 아랍이잖아. 이 모자 쓰고 막, 뭐 Jesus loves you 하고 God bless you 하고 막 까져 주고 하는데 막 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거절할 사람이 없다니까 지금. 할렐루야. 나사렛 전도하기 좋아요, 제가 볼 때. 뭐 옛날 모자이크 그대로 있네. 모자이크. 와, 옛날 그 비잔티 시대겠죠. 동굴이야, 동굴. 오. 와.
이게 그때 시 아 이게
예, 예. 그 오래전 시대, 뭐 예수님 시대 그런 터겠죠. 음, 잔디 깎고. 오, 진짜 크다. 와. 와, 진짜 큽니다. 진짜 커. 아, 저기가, 아, 저기가 이제 요새 교회입니다. 갈 겁니다. 우리 먼저 그 예수님 수태고지 성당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고? 이것도 웅장하다. 음. 와, 보세요, 지금. 옛날 터고요. 아, 이거는 뭐지? 아, 뭐 제단이 있는 것 같아. 진짜 웅장합니다, 진짜. 어. 예수와 하마시아흐, 예수와 하마시아흐. 이 마크가, 아, 오, 성모 마리아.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에 이제 동정녀 마리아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장소입니다. 예, 그 요셉과 마리아는 한 동네 사람이에요. 옛날에 한 동네 사람으로 이제 만나서 결혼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리아의 집이고, 예, 그 마리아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장소입니다. 예. 와, 미사 가죠. 신부가 고해성사. 와, 동굴이 여기. 여기서 마리아가 천사에게 수태고지를 받은 거예요. 마리아 집터입니다. 마리아 집. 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집입니다. 제단이다. 와, 지금 동굴. 이게 그 여기가 이제 마리아가 천사에게 수태고지를 받은 장소입니다. 이제 여기가 돼요. 동굴. 음, 여기네, 여기. 아, 여기. 이, 이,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마리아가 천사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들은 거예요. 와. 예수와 하마시아흐. 예수와 하마시아흐. 제단이 있고요. 우와, 그 백합. 이게 이게 무슨 모양이 그겁니다. 백합, 백합 모양이거든요. 백합은 그 동정녀 마리아를 뜻한다고 합니다. 백합이다, 백합, 백합이죠. 네. 네. 백, 마리아를 뜻한다고 합니다. 음. 모자이크. 네, 비잔티 시대 모자이크 같아요. 와. 네, 여기서 수태고지를 받은 거예요. 와. 마리아 동상이 있고, 오, 이 층도 있다. 위도, 위로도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도 그 미사하고 하겠죠. 네, 동굴. 와, 할렐루야. 이게 아마 성, 성수, 성스러운 물 해가지고, 그죠? 네, 여기가 마리아의 예, 집터입니다. 네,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성당이 커가지고 일 층, 이 층으로 돼 있네요. 와, 진짜 웅장하다. 지금 장난 아니다, 지금. 예, 중근동에서 가장 큰 건물입니다. 가톨릭 건물. 가톨릭 건물이 어딨노? 모든 건물을 포함해서 중근동에서 가장 크다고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와, 와, 할렐루야, 할렐루야. 소리 울립니다, 지금.
예수와 하마시아, 예수와 하마시아. Jesus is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할렐루야, 마라나타. 와, 이 보세요 지금. 진짜 웅장합니다. 와, 그 베드로 성당이죠, 바티칸. 와, 그거 못지않게 웅장하고 큽니다. 와, 보세요. 오, 오, 오르간 보세요, 오르간. 와, 굉장히 큽니다, 지금. 오. 야, 이거 뭐지? 오. 와, 불 다 켜지네. 차이나, 차이나. 아이고, 참나. 어. 이 모자이크로 최근에 만들었겠죠. 아, 이 건물은, 예, 비잔티 시대 건물은 아니고, 예, 그죠. 근래에 만들었겠죠. 예? 이소준 집사가 발견했는데요.
전시안이 있다, 전시안.
집 전시안이 있습니다. 전시안. 와. 근데 요것도 지금 요것도 요것도 지금 삼각형이죠. 그러니까 가톨릭이 사탄이 장악한 거예요. 사인이잖아. 왜 가톨릭 건물에 전시안이 있냐고. 와.
나 지금 속이 안 좋아.
Jesus heaven, no Jesus hell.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제 보니까 이것도 태양 같아. 태양신. 그죠? 태양신. 그러, 그러잖아, 모양이. 아무튼 가톨릭은 뭐 사탄이 장악했어요. 예. 오, 일본이다, 일본. 와, 일본입니다, 일본. 일본입니다, 일본. 지금 여기서 안에서 전도하고 있다, 지금. 이소진 집사가. 과자 나눠주면서. 요 예수님이 어린 양을 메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예, 줬어. 예, 서진 집사가 까져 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수태고지 안에서 전도하는 사람 우리밖에, 그죠? 할렐루야.
한 분은 저 이탈리아, 아니 요 올라오는 게 속이 안 좋다.
예, 전도한 사람이 한 명 유대인, 한 명 이탈리안이랍니다. 이게 이제 옛날 비잔티 시대 건물, 비잔티 시대 건물 위에 이 건물을 근래에 지은 거예요. 예, 그죠? 아, 이, 이 봐야 돼요.